자, 상대 시라소몬, 디아루가, 크레바이스, 메타몽, 파치르돈, 엘풍. 일단 더시마사리 한번 선출 가겠습니다. 그리고 드래펄트가 나가긴 좀 그런데 디아루가 방어가 높나 특방이 높나? 뭔가 생긴 걸 보면 방어가 단단해 보이는데 모르겠다. 삼삼드레 나가고. 아, 근데 시라소몬, 아, 아니다. 시라소몬 나와도 그 다음은 자시안 가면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상대 디아루가 쓸지 안 쓸지 모르겠지만, 자, 배틀 시작합니다. 자, 상대 선출 디아루가 조졌네요. 개조졌는데요. 이런 그냥 자시안으로 바꾸겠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건. 제발 다이드라곤 써라. 다이맥스하고. 아, 번개? 오케이, 나이스. 안 맞았고. 저 한턴 벌었죠? 번개를 쓴다. 번개를 쓴다. 그럼 일단 상대 이번에도 번개 쓸 확률인데 상대의 비행타입 포켓몬은 딱히 없죠? 근데 풀타입 포켓몬 있구나. 전기타입 포켓몬. 모르겠다. 이건 구멍 파기 한번 쓸게요. 상대가 아마 또 번개를 치진 않을. 뭐야? 뭐야, 누구야? 엘풍? 누군데? 메타몽? 자, 불효의 검 공격 1링크 올라가고. 일단 저 구멍 파기 씁니다.
상대도 아마 구멍파기를 쓰겠죠? 그러면 33대로 바꾸고 다이맥스를 해서 다이번을 쓰는 것도 나쁜 판단은 아닌데, 아예 역시 상대도 구멍파기 했습니다. 구멍파기 맞지 않았다. 그럼 일단 33대로 바꾸면 되죠. 일단 상대 그거 하나 확인했죠. 포켓몬 디아루가 있는 거랑 얘 구멍파기. 자, 부육 특성 안 맞죠? 다이맥스 다이드라곤, 아니 다이번. 디아루가로 빼도 상관없어요. 아, 근데 이 새끼 특공형인가? 아, 특방 좀 단단해 보이는데 얘 큰일 났네. 한번 확인해보면 알겠죠? 33 3333. 일단 다이번 치는데 데미지가 이 정도 다네요. 일단 쾌청 상태 만들어지고 다이번 한 번 더 쓰겠습니다. 아, 역시 상대도 다이맥스 치네요. 그럼 일단 그 다음 턴에 일단 33들의 기압의 뒤로 일단 한번 버티고, 제가 먼저 치네요. 오케이, 나이스. 이러면 괜찮은데요? 다이 아이스. 일단 한번, 근데 뭐야, 애초에 한 대는 자체는 버티네. 아, 문제 일단 쌀기는 상태가 되죠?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케이, 이거 34들의 다이번으로 잡을 수 있죠. 아니면 다이드라곤을 써도 되겠죠? 네, 다이드라곤을 쓰겠습니다. 아, 그냥 쾌청 상태로 만들 걸 그랬다. 아, 어차피 제가 자시안이 더 빠르기 때문에, 어차피 자시안이 더 빨라서 상관없어요.
뭐야, 누구야? 파치르돈이 나온다. 쟤가 아마 저보다 스피드가 더 빠를 거예요. 네, 역시 정적부리. 반감당하긴 하지만 그래도 아마 죽겠죠, 당연히. 이거는 생구형이네. 일단 상대 그거 하나 봤죠? 이제 그럼 상대 남은 포켓몬 메타몽밖에 없네. 일단 이건 그냥 이건 구멍 파기를 하는 게 막 전격부리 240. 이게 구멍 파기를 하는 게 아니다, 교체를 할 수 있으니까 인파이트 칠게요. 전격부리. 와, 미친, 개 아픈데? 마무리 지어주고. <clears throat> 방어가 떨어졌다. 특방이 떨어졌다. 메타몽 다시 나온다. 괴짜. 일단 거수참을 쓸 것 같으니까. 일단 구에스카프죠, 거수참. 아, 근데 큰일 났네. 아, 차라리 HP 회복만 쓰다가 거수참 이거 PP 다 달 때까지 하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일단 토식 한번 쓰겠습니다. 맞지 않았다. 한 대도 못 버틸 것 같은데. 이거 이겼다. 이거 이겼다, 이겼다.
이거 이제 상대 거수참 쓰는 것만 계속 막으면서 이제 토치카랑 HP 회복만 계속 쓰다 보면 이제 상대 이제 쓸 기술 없어갖고 오케이. 이제 이렇게 하면 상대 발버둥으로 언젠가 죽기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이겼다. 나이스. 오, 디아루가 파트 한번 이겨봤네요, 여러분. 예. 영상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그럼.